안녕하십니까. 지음의 낚시 보감의 지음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먼 데까지 왔습니다. 새벽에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어, 제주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우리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입니다. 어, 마라도는 제주공항에서 약 모슬포항까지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모슬포항에서 또 배를 타고 약 사십여 분 소요가 됩니다. 어, 이 마라도를 오기 위해서 작년부터 계획을 세웠으나 아, 올 초에 코로나, 그리고 또 긴 장마, 그리고 또 태풍까지 어, 다섯 번의 계획을 세웠으나 모두 취소가 되고 드디어 여섯 번째 내려올 수 있게 됐습니다. 마라도의 그 최고의 어종은 긴꼬리 벵에돔이고 시즌은 어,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한겨울인데 그 시즌을 기다리다가 또 올 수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기상이 허락할 때 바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낚시 여정은 우리 카페 수양님과 주신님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어, 인사 나누시고 또 그 이박 삼일의 여정, 여정 동안 어, 즐거운 낚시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양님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 지음님하고 우리 저 초심님하고 해서 어, 제주도 마라도 출조 그 이박 삼 일 동안 좋은 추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시간 되, 즐거운 시간 되겠습니다.
유후.
아, 안녕하세요. 조심입니다. <clears throat> 아, 국도 최남단 마라도 우리 지음님과 수양님과 어, 저희 초심과 같이 사월달에 민물에서 한번, 한번 뭉쳤는데 이번에는 아주 먼 곳까지 왔습니다. 멋지게 멋진 조과로 해서 화이팅하면서 즐겁게 짜장면도 먹고 짬뽕도 먹고 즐겁게 저희가 만들어서 좋은 영상으로서 한번 보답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기사님.
아예 언제 없어요. 여기까지 오전은 폭삭 속았수다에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 저 멀리 마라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뭐 마라도에 오면 어, 짜장면을 맛보라고 하니까 옛날에 씨에프에 짜장면 시키신 분 유명했었죠.
네.
한때 그죠, 맞죠?
모 개그맨이 어떤 분이 딱 얘기했죠.
음, 그랬죠.
나 마라도로 옮겼어.
음,
<laughs>
음, 와, 어때요? 짜장면 어, 음,
와, 톳이 들어가 있네요. 톳이 혈액순환에 되게 좋고 면역력이 강화된다는 요즘 코로나 시대인데 이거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역시.
육회는 돼지고기를 짜장면에 넣어가지고 만든다는데, 어, 마라도는 해산물, 톳, 특히 많죠.
아, 아, 톳. 아마 이 톳은 여기 마라도에서 캔 아마 톳일 겁니다.
예, 예. 아, 그렇죠. 톳. 어, 이거 짬뽕도 한번 시켜봤어요.
아,
짬뽕 맛은 어, 어떠신지? 어때요? 응?
음,
음.
여기 고기도 들어가 있고, 예, 해물, 해물도 해물도 들어가 있고, 그죠?
아, 그래요? 맛이 괜찮아요? 오유.
아니, 딱, 아니 해물, 해물 맛, 예, 전복.
야, 짬뽕에 전복까지?
예, 해물 맛이 많이 나네. 해물, 바다, 바다 맛, 예, 바다 맛, 바다 맛.
아, 완전 맛있어 보이네. 아, 바다. 아, 짜장면. 짜장면으로 다시 돌아올까요?
어, 바다 맛.
짜장면. 어때요? 어우, 저, 어우, 조금만 올리세요. 아우, 한, 한 입, 한 입 하세요. 어때요? 어. 오, 어, 아, 소리가 그냥. 아, 진짜. 맛 어때요? 품평 한번 해보.
여기 마라도 면발은 쫄깃쫄깃 그 자체고 별로 뭐 아, 많이 안 들어갔는데도 이 짜장면에 짜장에서 깊은 맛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와, 기가 막힙니다.
아, 깊은 맛.
요 새우 보세요.
아, 아, 내려야 돼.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와, 대박이야.
그거 안 보여요. 너무 올리지 말고. 어, 그래, 오징어, 오징어도 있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요?
새우 안 보여.
대박입니다.
새우가 너무 많이, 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러다 또, 아, 오늘 저녁에 또 새우 잠자는 거 아니에요?
아유, 새우는 많이 먹어야 돼요. 어. 아,
<laughs> 하여간 맛있게 드시고.
자, 맛있게 먹으랍니다.
네, 오늘 낚시 가시죠.
네.
아, 자, 마라도 짜장면 맛지게 먹겠습니다.
새우 좀 잘라, 새우 좀 잘라.
아, 이거 저기, 파우더가 저기, 이거네. 뱅에직공? 빵가루하고. 하나씩 넣은 거예요?
예.
뱅에직공. 파우더 하나 하고, 빵가루 하나 하고,
이거 새우는 두 개.
아, 새우는 두 개.
두 개 하면 다.
예, 이제, 어, 긴꼬리 뱅어돔을 잡으러, 어, 나왔습니다. 포인트로. 어, 여기는 뭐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어, 마스크를 쓰지 않고 그냥 촬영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마라도 중에 긴꼬리 뱅에돔 포인트로 유명한 할망당 포인트입니다. 그 뒤편에 할망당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정면에 있는 갯바위입니다. 어, 여기에서 긴꼬리 뱅에돔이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수심은 약 삼 미터, 어, 그리고, 어, 채비는, 어, 일 호 찌부터 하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원, 목줄은 이 점 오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간간히 사자가 나오면서 목줄이 터지긴 하더라도 잘 뭐 컨트롤하면 낚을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앞으로 해질녘, 어, 한 시간 남아있는데요. 어, 그 시간을 집중 활용해서 한번 긴꼬리 뱅에돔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제 하나 걸었어.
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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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찍고 있는 거야?
어?
아, 저, 아니,
찍고 있어. 어, 그래도, 어, 새로운 게 왔어요.
오, 오,
아니, 나는 또 이거, 민물에서 메기는 봤어도 이것도 처음 보네. 아, 이거 봐봐, 이거 봐.
메기가 생겼네.
아, 이거 봐. 좀 메기가 생겼네. 이게 뭐요? 여기만이 나오는 거네.
어?
예?
음,
그러게.
아, 내가 진짜 긴 꼬리뱅에도 두 마리 바짝 떨구고. 아, 근데 이거 신기하게 생겼네?
그러게.
아, 귀엽네. 이거는 저,
수염 달렸네. 메기네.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거 이게 딱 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바닥층을 긁다가 살살살살 들어간 거예요. 잉?
어, 에, 에.
아까 우리가 봤잖아, 입질. 참, 그죠? 아이고, 오늘 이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촬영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오늘 해가 지고 긴꼬리뱅에돔이 어, 입질이 왔는데 어, 두 번 왔습니다. 근데 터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어, 사, 사자인 게 역력하고 그 아쉬움 때문에 조금 지금 어두워졌지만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아, 끝내 입질을 가지 못하고 이거 됐습니다. 어, 이걸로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좋은 징조니까 어, 내일은 좀 채비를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선, 사장님 말씀으로는 목줄 이 점 오를 쓰면 된다고 했는데, 어, 그냥 터졌고, 일단 내일부터는 삼 호 먼저 쓰고, 그리고 안 되면 또 사 호까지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두 번 터지긴 했지만 손맛은 짜릿하게 봤고요. 어, 마라도 낚시 긴꼬리 뱅에돔, 아, 오늘 여기서 마치고 내일은 더 큰 희망과 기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그물 잡, 그물로 잡.
Oh my God.
Oh my god.
이야, 그물로 잡았어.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구경하네요.
와.
와.
긴꼬리 뱅에돔. 와.
Oh my God. Oh my God.
우와.
야, 이쁘다.
야, 몇 개 놓친 줄 알았나, 너?
우와.
미치겠네.
야.
빵을 봐라, 빵을.
우와, 빵 봐라.
오자 안 되나?
안 돼, 안 돼. 사자.
야,
빵은 이야.
사십오
어우, 사십오.
대박이네, 대박이네. 우리 사장님.
어, 오자 안 되겠다. 이야, 정말 이쁘다.
이거, 이거 봐봐.
뭐 오늘 놓친 거 한 마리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대박이다.
빵이 고기 들르다그네. 털어서 불고이.
아, 대단하십니다.
어, 정말 끝내준다.
사장님, 사장님.
아, 이거 안 터졌어요?
역시.
몇 개 터지고.
와, 빵 봐요.
아이고, 씨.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아니, 그냥.
이쁘다, 이뻐.
뭐했나, 빨리. 사진 찍었나?
이쁘다, 이뻐. 네, 찍었어요.
이 찍어서 저쪽, 어, 저, 우리 저.
어, 찍으니까. 대박이다.
어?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 이쁘네.
야, 긴꼬리 뱅어돔 저 실제로 보네, 실제로 봐.
이런 걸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야.
아, 오늘은 뭐 긴꼬리 뱅에돔을 잡지 못한 관계로, 어, 벤자리로, 음, 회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맛있으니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내일은 반드시 긴꼬리 뱅에돔으로 맛을 보겠습니다.
저녁 만찬을 하겠습니다.